안녕하세요. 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몇십몇 곱하기 몇의 계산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몇십 몇이라는 건 예를 들어 32, 23, 14 이런 숫자들이에요. 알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게요. 네, 여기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동물원을 한번 와봤어요. 동물원에 왔더니 동물들이 되게 많이, 여러 종류의 동물들이 있죠. 그러면 이 동물들이 모두 몇 마리일지 한번 찾아볼 건데, 우리가 그림을 보고 당연히 하나씩 수를 세면서 찾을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번 시간에 곱셈을 이용해서 이 동물들이 모두 몇 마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이 줄에 나와 있는 동물들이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마리 동물이 있습니다. 12종의 동물이 있고요. 그게 하나, 둘, 셋, 넷, 네 줄 있네요. 12마리의 동물, 그리고 네 줄이 있습니다. 이거를 곱셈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 선생님이 이걸 수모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 10모형 하나와 1모형 2개 하면 개수가 12개가 되겠죠. 그리고 12개가 아까 몇 줄 있었죠? 4줄 있었어요. 그래서 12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걸 숫자로 다 세는 게 아니라 한번 알아봅시다. 10모형이 모두 몇 개 있죠? 10모형 개수를 한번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10모형이 4개. 다음에 1모형이 몇 개 있나요? 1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습니다. 8개 있습니다. 그러면 10모형이 4개니까 총 개수가 40이 되겠네요. 40. 그리고 1모형 8개 하면 총 개수가 48. 수모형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모형 여기 하나에 12개 되어 있는 10모형, 여기에서 10모형 하나짜리 있죠. 그게 총 몇 개 있었어요? 4개 있었습니다. 4개가 있고요. 그럼 10 곱하기 4가 되겠죠. 그리고 1모형은 한 세트에 이렇게 2개가 있습니다. 2개씩 있는 게 모두 몇 개 있어요? 4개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개씩 있는 게 4개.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40, 얘는 8 해서 48이 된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31 곱하기 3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선생님이 마찬가지로 수모형을 준비를 했어요. 10모형이 3개가 있으니까 여기 30이겠죠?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으니까 30, 그리고 1모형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31을 만들어 놓았고요. 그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여기서 한번 나눠서 그러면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10의 자리. 10의 자리에 나타내는 숫자는 3인데 이 3이 나타내는 수는 원래는 30이에요. 그죠? 그리고 30이 몇 개 있어요? 30이 3개 있습니다. 그리고 1의 자리 숫자, 1의 자리 숫자는 1인데 마찬가지로 이건 1이 몇 개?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30 곱하기 3 하면 90이 되고요. 1 곱하기 3 하면 3. 그래서 90과 3을 더하니까 전체 수는 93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산한 방법을 찾아보면 각 자릿수 값 있죠? 여기에 곱하는 3을 각각 곱해줬습니다. 30에도 3을 곱했고 1에도 3을 곱했어요. 그래서 나온 수들을 어떻게 했어요? 두 개를 더했더니 최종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걸 우리가 세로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서 계산을 하면 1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와 3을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1 곱하기 3은 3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나와 있는 여기 3이지만 원래는 얘가 나타내는 값이 30이에요. 그죠? 그래서 30과 3을 곱하면 얼마죠? 90입니다. 90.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더하면 3과 0을 더해서 3, 9 더할 거 없죠? 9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선생님 저는 두 줄 아니라 그냥 좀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을까요? 라고 한다면 31 곱하기 3 그대로 계산을 할 때 1 곱하기 3 쓰고요. 두 번째 줄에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여기 이 10의 자리 숫자 빈칸에다가 그래서 여기 30과 3을 곱해서 90이죠. 그래서 여기 자리값에 맞춰서 여기다가 10의 자리 자리값에 9를 쓰는 거죠. 이렇게 써도 당연히 결과값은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자면 각 자릿수 값들을 곱해진 숫자와 각각 곱한 다음에 나머지 더해서 결과값이 나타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우리가 파악하고요. 다음번에는 우리가 이게 받아 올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받아 올림이 없는 상태니까 이것들을 잘 기억해 보고, 그리고 실제 활동에서는 이 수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직접 문제를 만들고 한번 풀어보는 활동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안녕!